예, 색감도 훨씬 좋아졌고 밝기도 훨씬 올라갔습니다. 예, 이렇게 어, 비록 야매지만은 한 번 더 땜빵을 해가지고 예, 좀 더 개선을 했고요. 안녕하세요, Lucky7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어, 야매로 수리했던 주방 등을 어, 한 번 더 교체하기로 했습니다. 정식은 아니고요. 마찬가지로 야매인데 어, 원래 사십 와트짜리 등이 설치된 곳을 이십육 와트짜리 램프로 예, 땜빵을 해놨더니 예, 밝기도 영 이전만 못하고 게다가 색깔도요. 기존에 있던 램프는 육천오백을 넘어서 거의 한 칠천 케이에 육박하는 예, 그런 색온도를 가지고 있는 엘이디였는데 이 땜빵한 엘이디는 오천칠백 케이거든요. 아주 흰색도 아니고 약간 누르스름한 빛깔이 도는. 예, 그래서 육천오백 케이이면서 삼십팔 와트짜리 예, 일자형, 어, 등기구로 새로 구입을 했습니다. 일단 테스트를 해봐야겠죠. 예, 테스트가 잘 되었으니 실제로 설치를 해봅시다. 예, 기존에 있던 등을 풀어내고요. 예, 새 등으로 바꿔 답니다. 제품을 꺼내보면은, 아, 이 제품은 브라켓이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. 일단 브라켓을 천장에 장착하고 나면은 더 이상 뭘 조이거나 뭐 드라이버 같은 공구가 필요 없습니다. 그 클릭 설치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는데 본체 옆면에 홈이 이렇게 계단식으로 나 있고요. 브라켓은 이 홈에 딱딱딱 걸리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배선을 끼운 다음에 밀어 올리면은 따다다다닥 하면서 이렇게 밀착이 되는 그런 구조네요. 자, 어떻습니까? 카메라가 이 노출을, 그러니까 카메라의 다이나믹 레인지가 사람 눈보다 이게 좁기 때문에, 예, 눈으로 봤을 때 확 달라진 거가 느껴지는데 카메라에는 뭐 전이나 후나 크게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만은, 예, 색감도 훨씬 좋아졌고 밝기도 훨씬 올라갔습니다.
예, 이렇게 어, 비록 야매지만은 한 번 더 땜빵을 해가지고 예, 좀 더 개선을 했고요. 자, 근데 이렇게 하면서 보니까 자, 이런 수리 방법이 아주 널리 권장할 만한 것은 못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더운 여름이 지나갔기 때문에 괜찮은데, 보셨다시피 이 단독으로 설치해야 되는 등기구를 기존에 있던 등기구를 떼어내지 않고 그 기존 등기구의 함 속에다가 이렇게 매립을 해버린 상태가 돼버렸죠. 그래서 열이 많이 축적이 됩니다. 어, 내년 여름이 오기 전에는 이 외함을 떼내든지 뭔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아무튼 예, 급한 대로 이렇게 수리는 했습니다만은 예, 통풍이나 발열 면에 있어서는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예, 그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럼 다음에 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